별점을 매겨봐, 오빠.
애니메이션으로
이 두 명 데리고 갑니다.
헌다 헌다.
간다. 와우. 최첨단.
나온다 이게.
어차피 아무 그림도 없는 걸로 하는 건데.
나온 거 맞아? 영상에 찍힌 거 맞아?
어. 동아, 이리 와. 어, 야.
잘 안 보여?
렌고쿠, 렌고쿠 잘 나왔다.
그지?
어.
렌고쿠 뽑았어?
와. 어, 동호이 렌고쿠. 오빠도 할 수 있어.
아카자 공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러브렌고쿠. 네. 감사합니다.
세 개네. 세 명이라서.
와.
결전에 포문이 열렸다. 여기네.
어, 어.
돌비시네마.
들어가면 돼.
K.
어. 우리 좀 뒷자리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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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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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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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짠.
나 이런 영화관 처음 봐.
나도 처음 나와.
이벤트.
그냥 살면서 10년 전에는 영화관 잘 될 때는 이렇게 좀 많았었는데, 그지?
뒤로 갈까?
뒤로
일단 액션씬이 좀 많아서 좋다.
동동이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만화에서 나왔던 장면들이 거의 대부분 상상 이상으로 나와서 훨씬 역동감이 되게 좋았어.
뭐야?
그랬던 것 같아.
응.
근데 약간 난 루즈해진 느낌은 살짝 있긴 했어.
응.
살짝. 살짝.
서사가 계속 나와서 그래.
어, 그게 아니라 살짝
맞아, 중간중간.
중간중간.
루즈해지는 느낌이 있긴 했어.
나는 그 서사조차 재밌었거든, 사실.
나도 서서 되게 재밌게 봤어, 나는.
만화에서 봤던 그 내용들이 바로바로 나오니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딱 이럴 수도 있어.
아, 그러니까 뭔가 내용을 좀 잘 담긴 한 것 같아. 영화 자체가.
그런 격투신이라 격투신이라든지 그 내용 그 서사라든지 이런 거를 약간 좀 적절하게 섞은 것 같긴 한데
이해도 되고. 음, 좀 끊겼어?
어, 살짝 뭔가 살짝 살짝 집중이 잘 안 되는 그
살짝 살짝 끊기는 느낌?
근데 원래 딱 귀멸의 칼날이 원래 그런 작품이긴 해.
타이밍이 있었던 것 같아.
살짝 한 번씩 계속 끊어 끊어서 막 회상하고 막 그래가지고
음. 맞아. 근데 다른 편들도 그렇게. 어.
솔직히 애니메이션은 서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나루토도 보면 갑자기 되돌아가잖아.
다 나오지.
회상 회상
아, 왜 스포해?
합성하고 예?
예?
나루토는 나루토는 스포가 아닌데 헐 죄송합니다.
아, 나루토 안 본 사람 있을 수도 있지. 내 생각에 항상 끊어서 보다가 이렇게 영화로 보려니까 어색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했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그걸 상회하고도 남아 사실 작화가
무조건 큰 데에서 봐야 되고, 어,
근데 소리도 좋았어. 사실 사운드도 좋았고 그
사운드도
사운드 너무
이 다채로움 눈에서 이 다채로움이
싱싱싱 하면서 싸우는 장면.
맞아
싱싱싱이 아니거든요.
싱샹샹.
작화가 그냥 말이 안 됐어.
근데 그 마지막에 그 작화로 나온 그 그림이 좋았던 것 같아
싸우는 작화
맞아, 맞아.
나는.
아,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어.
찍었긴 했잖아 그래도 그 정도면 됐지 뭐.
제대로 못 찍었어. 별점을 매겨봐, 오빠. 너 따지면.
애니메이션으로는 한 9.5에서 10 정도 되지 않을까?
아, 어.
아 10점은 아니야. 솔직히 내가 한 9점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어.
보면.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너도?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호불호가 꽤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어 약간 어 그래.
맞아, 나도 그 생각은 했어. 어.
왜냐면은 우리 누나랑 나처럼 진짜 이렇게 서사에도 집중해서 보는 사람들은 어 되게 재밌게 볼 것 같은데 그 막 이렇게 싸우는 거 보고 싶고 막 액션씬이나 작화 이런 거 보고 싶은 사람들은 어 살짝 아쉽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맞아. 조금 아쉬웠.
그 아카자가 처음에 그 서사 나올 때 있잖아. 이 처음 서사 나올 때가 살짝 지루했어.
응, 응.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이 아카자가 결국에 결과적으로는 그, 그 느낌이 그거는 괜찮았는데 약간 그 서사가 너무 좀 지루했다 해야 되나?
음, 음.
그 앞에 서사가?
그래, 그래서, 어, 그래서 사람들이 서사 길다는 말이 왜 많다는지 알 것 같아.
근데 아카자는 좀 길긴 했지 서사가 다른 거에 비해서.
어쨌든 그렇습니다. 참고하세요.
그거 나 보내줘. 사진 찍은 거 보내면서 달라 하게. 어.
반팔티는 품절될 일이 없을 것 같아, 오빠. 어, 이게 귀여운데?
아까 여기에 교주로 걸려 있었던 게 있었는데 없, 없어졌네.
응. 네, 오전부터 계속 여기 있었는데 그래요?
없어?
이거 안에서 아니야 없어.
음.
이쪽으로 봐봐.
여기 없어. 다 UFC야. 아니면 양말. 텀블러 귀엽다, 이거.
여기 아카자 피규어 있네.
어, 아카자 피규어. 오빠 이거 봐봐. 안에, 안에 네즈코 있어.
뭔데 그거?
이거 봐봐.
아, 1인 1개 구매 제한이야.
아, 그렇네.
아, M는 좀 아니지만 아카자는 하나 있어도 될 것이 되지 않겠어?
그니까.
어머 이거 이거 유야.
이번 영화 보고서 이 아카자 좀 멋있었어. 얘는 뭐야?
저런 거 괜찮네. 세우는 거.
스탠드.
여기 스탠드 세우는 거. 야, 너? 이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너.
아니야.
여기 안쪽에는 피규어야. 이게 하나에 25,000원인데? 너 얼마에 샀다 했지? 저거랑 똑같아.
솔직히 만져도 모르겠지 않냐?
그냥 랜덤으로 뽑아. 아니면 다 사. 그냥 이거 한꺼번에. 이거 하나 다 사.
에? 이거?
얘 뭔지 한번 봐. 직접 봐봐.
이거 오빠가 뽑은 거야, 그러면? 이거 두 개?
이건 나와 있잖아, 그리고.
그렇네.
이거 살 거면 저걸 이걸 살 거면 저걸 진짜 무이치로. 야, 무이치로는 팔리지도 않네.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하나 봐.
좋아해. 새 거로 간 걸 수도 있잖아, 오빠.
무이치로. 오, 이거 좋네. 이거 사.
이거 멋있다. 동호이가 좋아하는 애.
네, 거기 사람들 저렇게 오래 기다리나 했더니 다 만져보고 있네.
그니까. 오빠 여기 있어, 가자. 아.
앞뒤로 저렇게 돼 있어. 여기에 어, 아카자 오빠 아크릴 스탠드 있다.
제 이름이 큐 큐브였나? 애기라고 이거 형
그니까. 이게 들어가 있어요? 씨야? 아, 싫어요.
애니치 피규어 귀엽다.
무한열차. 그니까 저거 하고 싶어 나. 아, 이거다. 네. 뭐 나왔으면 좋겠는데.
몰라 나는 아무거나 나와도 돼.
아니야, 무이치로 나와야지.
알겠어. 어, 아 이중 포장돼 있어.
아, 진짜?
아, 제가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 옆에를 보여드릴게요. 무이치로 같은데요. 어, 탄지로다.
어? 탄지로? 헉!
미쳤다.
탄지로.
야, 근데 이거 세우는 건데? 키링이 아니고?
아, 세울 수도 있고 키링도 돼.
아, 그래? 어, 잘 뽑았네, 내가 그러면.
어, 그니까 탄지로 괜찮다.
까보겠습니다.
저의 최애는 무이치로이기 때문에 무이치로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옆에 거를 보여줘, 옆에.
하지만 겹치지만 않으면 됩니다.
옆에, 옆에는 다 보여줘도 돼.
어?
자. 네, 심하지 마라.
그래도 이번에 보고서 내가 멋있다고 생각했었잖아. 그니까 괜찮아.
자, 탄지로.